김석준 전 의원은 교육과학기술 전문가임을 내세우면서 명품 교육도시와 창조경제단지 조성 등을 공약했습니다.
지역별로 주민들이 계시는 곳에 제가 현장에 찾아가고 또 재래시장 가서 많은 분들을 보고 특히 각계각층을 집단별로 이렇게 만나고 있습니다.
교육 환경과 도로 개선, 두류정수장 후적지 개발 등에 대한 요구가 높은 달서병 주민들의 선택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TBC 이세영입니다.
중앙의 정치권으로부터 또 지역의 많은 주민들로부터 저에게 달서구와 대구시를 위해서 더 봉사해달라는 그러한 부탁을 받았습니다.
김석준 예비후보는 구청의 힘만으로는 힘든 일이기 때문에 지역사회 기부와 참여 등을 통해 복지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토지주택공사가 함께하고 또 일반 시민들도 함께함으로써 우리들이 함께 살아가는 시민, 국민 속에 저소득층이 함께 공존하는 그러한 공동체로 가꾸어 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달서병 지역에는 전국 어느 지역보다도 어르신네들이 많이 사는 그러한 인구 구조적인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어르신네들에 대한 복지시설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본동 복지관이나 또한 종합복지관이 있지만 거기에서 수용하는 인원은 극히 제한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류공원에 수천 명의 어르신네들이 매일 더운 때나 추운 때나 거기에서 모여서 함께 지내십니다. 그러나 이분들에 대한 복지 공급은 너무 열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어르신네들이 두류공원 일부에 있는 미나리깡에다가 이분들의 샤워시설, 목욕시설, 또 간단히 취침할 수 있는 그러한 시설들을 함으로써 간이 노인복지시설을 함으로써 노인들의 노후생활을 편안하게 하고 그 한편에 노인 일자리까지 만들 수 있는, 그래서 어르신네들이 소일 겸 일자리도 하면서 복지도 함께 추진할 수 있는 그러한 시설을 두류공원 미나리깡에 건설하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역사 바로 세우기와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위하여 화이팅!